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해외 나가서 얻어 터지지 않고 잘 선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상을 행복하게 드릴 수 있게 되어가지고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아, 뭔데, 뭔데요?
여러분들도 고맙습니다. 쿠폰은 다음 주 수요일에 발급이 될 겁니다.
다음 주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 로요일에 발급이 될 거니까 지금 예쁘게 포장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모두의 로스트 아크라는 설치물을 하나 드릴 거예요.
오?
어, 글로벌이 잘 됐다는 좀 상징 같은 것들을, 아크라시아죠.
음.
우리 아크라시아의 로스트아크 로고와 전 세계의 모코코들이 손을 붙잡고 있는 아주 예쁜 설치물을 드릴 거예요.
전세계 모코코들.
다음은 페온 백만 개는 뭐 자꾸 그치?
아, 외변권. 어, 저것도 크죠?
네, 외형 변경권을 하나 드릴 겁니다. 최근에 헤어 나왔잖아요. 어휴, 다행히 <laughs> 더 좋은 평들이 많아가지고 아, 우리 다들 한숨 돌렸습니다.
아, 이뻤죠, 이번 헤어.
다음에는 저희가 이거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오! 모코코 보드?
그 모코코 보드 선택 상자라는 거를 이제 만들어 놓고 있어요.
뜻.
보여드릴게요.
와, 뭐야.
뭐 요런, 네, 요런 형태의 탈 것인데 그동안에 나왔던 디자인들을 이렇게 모티브로 해가지고요 나왔습니다.
히. 열한 종류네, 열한 종류.
네, 여러 가지 골라서 하나 좋은 거 선택해가지고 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아, 근데 이쁘다, 색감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번외 시간을 내가지고 투자를 많이 해서 만들어주고 계세요. 굉장히 고마워하고 계시더라고요.
와, 너무 좋죠.
유저분들한테 고마운데 당연히 이 정도는 해야지 이런 마인드예요. 그래서 되게 멋지죠. 우리 모델 하시는 분들 응원해 주십시오.
네.
다음입니다.
또 있어요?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는 것 같아요. 딱, 아, 뭐 보상 일곱 개 있겠구나. 근데 칸 보니까, <laughs> 그죠?
음.
이제 뭐 로아온 박스 되셔가지고 알고 계시네요. 경험치 카드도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요. 메넬리크서를 다섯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뭐 나와야 될까요, 여러분?
이제 카드팩 나와야지, 카드팩.
로아온 박스들이 다음에 나올 걸 맞춰보십시오. 자꾸 페온 오십만 개를 달래요. 네, 전선팩. 전선, 전선팩 한 개 드려야죠.
<gasps> 와.
네, 이번엔 좀 다르죠.
두 개요?
전설 선택 상자 두 개 드리겠습니다.
로스트아크 역사상 처음이에요.
이게 저희의 고마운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네, 고마운 마음. 이번엔 특별히 쏘는 김에 정확하게 아주 깔끔하게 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다음엔 뭔가요? 페온 오십만 개 하지 마시고요. 아유, 오십만 개 어떻게 드려요.
페온 백삼십이 개.
페온을 없애달라고 그래야지.
페온 백삼십이 개 예상해봅니다.
저희 북미 최대 동접 몇 가지 찍었는지 아시는 분? 네.
아, 정확하게 맞췄죠.
페온 백삼십이 개 드리겠습니다.
백삼십이 개. 음.
백삼십이 개. 어, 이거 동접 십만 나왔으면 십만 드렸을 거예요. 근데 백삼십이만 나와서 백삼십이만 드립니다.
와, 근데 미쳤다. 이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이렇게 많이 퍼진 적이 없어요.
자, 하나 남았습니다. 맨 마지막에 꼭 항상 큰 거 올 것 같죠? 그런데 네, 이번에 좀 소소한 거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그럼 마지막 뭐지?
요게 뭐냐면요, 이제 아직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 뭐예요?
주크박스라고 해서 원정대 영지의 주크박스 비지엠 듣는 기능이 이제 들어가기로 했잖아요.
아, 영, 아, 영지에?
그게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업데이트가 돼요.
오.
근데 저희가 이제 영혼을 데우는 숲이라는 곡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과, 제가 또 피아노도 쳐드리기도 했고, 여러분들과 저희의 교감 같은 곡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좋은 교감을 통해서 이런 로스트아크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또 들을 수도 없어요. 이벤트로 나왔던 곡이었기 때문에 영혼을 데우는 스프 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편지 없어요. 이제 그만 장난쳐야죠. 그래서 자, 저희는 이제 북미 감사 선물로 이 정도 준비했고요.
진짜 역대급이다.
근데 뭔가 아쉬워서 네, 일부러 여기 일곱 칸 해놨어요.
어? 아,
여러분들 로아온 박스되니까 저도 이제 대처가 늘어야 될 것 같아서 하나 더 드립니다.
더 주신다는 줄. 어? 설마 아바타?
뭘까요? 자, 동물 아바타 요청이 되게 많더라고요.
<gasps>
그동안에 이제 요, 어, 최근에 새로 이제 들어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동물 아바타 어떻게 얻어요?
뭐, 뭐야 저거? 강아지야 저거는?
라고 하는 문의도 되게 많았고, 그래서 동물 아바타 이것도 역시 우리 이제 쓰리디 모델 이 분들이 그냥 주지 않겠다, 베리에이션 해서 주겠다 라고 얘기해 주셔서 베리에이션까지 했습니다.
와, 와,
그래서 여기 좀 크게 띄워주실까요? 네네. 이 수많은 동물 아바타, 정말 동물 아바타 많이도 우리 발매했네요.
모든, 아니 근데 그 와중에
그죠? 동물 아바타 중에 좀 가혹하지만 하나를 선택하시게 될 거고요. 그래도 이제 없으신 분들도 많고 베리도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다들 하나 선택하시는 게 쉽지 않으실 겁니다.
곰바타 없는 거 좀 레전드. 곰이랑 사슴은 없네.
그래서 잘 선택하셔서 좋은 이제 동물 아바타를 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와, 근데 이걸 어떻게 고르죠?
너무 좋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동물 아바타까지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 나 이거 도화간지 줄 수 있나?
이제, 이제는
진짜 레전드다.
더 없습니다. 아, 뭘 더 주세요예요.
와,
이게 사람들 욕심이 끝도 없어.
아니 진짜 진짜 레전드다. 진짜 레전드다.
뭘 더 주세요예요. 이게 동물 아바타도 지금 저희 이것도 비용 많이 들어요. 근데 뭐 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거니까 드릴게요.
금강선 그는 신인가?
하나 더 드릴 건데요.
오?
하나 더 드릴 건데 이 펫은요, 어쩌려고 만든 거냐면 저희가 매출이 많이 떨어져서 많이 말렸을 때 비장의 무기로 네.
펫까지?
<laughs> 뭐 한번 땡긴다고요? 그 매출 방어를 하려고 만들어 놓은 궁극의 펫이 있어요.
그걸 설마 준다고요?
근데 이거 그냥 안 팔고 여러분 드리려고 합니다.
헉? 아니 뭐 얼마나 이쁘길래.
여러분, 무슨 펫일까요?
모코코? 아, 모코코네.
이게 모코코 펫이에요.
맞춰버렸죠?
비장의 펫입니다. 저희의 비장의 펫.
와,
그냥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공로를 그만큼 높게 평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큰일 났다 이거.
요거는 저희가 잘 포장해서 다음 주 로요일에 한 번에 다 쿠폰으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많은 선물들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들도 고마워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저희 게임 잘 살려주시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조언해 주시고 또 많이 비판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랬기 때문에 나온 결과고 다듬어진 지금의 로스트아크는 다 여러분들 좋은 유저들과 좋은 개발진들이 저희 좋은 팀 동료분들 정말 훌륭하시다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보세요. 여러분들 선물 드리겠다고 작업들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드리고 싶어서. 그게 진심입니다.